네, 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오늘은 검 페이지, 소드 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드 페이지 카드는요, 약간 유아적이고 호기심이 많긴 하지만 좀 약간 예민하거나 좀 그 싸움을 잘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좀 스트레스가 좀 심한 상황일 수도 있고요. 내가 좀 약간 열심히 준비하지만 경험은 부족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설수를 되게 조심해야 되고요. 연애관계에서는 좀 양쪽 다 힘든 그런 상황일 수가 있죠. 다른 사람한테는 조금 예민하거나 냉정하게 굴 수 있는 그런 불안정한 상황에 놓여 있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역방향이라면 되게 자신감만 가득한, 하지만 실력은 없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고요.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큰 상황, 그다음에 좀 내가 내 상황을 지금 파악하지 못하고 성급하게 또 내 위주로 행동하거나 좀 위험하게 행동하다가 좀 나쁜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에도 이 카드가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시간의 바퀴 카드를 보시겠습니다. 검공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뭔가 지금 되게 유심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솔로일 경우에는요, 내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되게 열심히 그 사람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한 단계 위에 올라가서 앉아 있잖아요. 눈이 높기 때문에 관찰은 하고 막 유심히 보긴 하지만 내가 먼저 대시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호감이 있지 않더라도 싱글일 때 내가 누군가를 만날 사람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찾고 있긴 한데 역시 눈이 높아서 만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커플일 때는요, 되게 상대방한테 호감이 과할 때, 상대방한테 관심이 과할 때, 너무 좋아할 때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의처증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상대방을 좀 많이 의심하거나 좀 못 믿어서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따지면서 관찰할 때도 이 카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데카메론 카드입니다. 데카메론 카드를 보시면요, 남자보다 여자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보다 여자가 좀 경험이 많거나 여자가 좀 리드하고 남자는 약간 성숙하지 않고 순수하고 여자에 비해 조금 순수하고 좀 생각도 많고 두려움도 많아서 내가 좀 자제하는, 그리고 한편으로는 책임을 상대방에 대해서 지고 싶지 않아서 좀 나를 자제하는 그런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연애 관계가 좀 오래되었다면 내가 관계를 정리하고 싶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좀 그 관계 맺는 게 약간 두렵거나 기술이 부족한 그런 사람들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상연하의 커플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런 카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페이지 소드 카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